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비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해볼 컨텐츠는요, 바로바로 영웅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웅뽑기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출발! 여러분, 지금 루비가 4080개 있죠? 여기서 1000개만 써보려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지금 환경누리 플라튼 아킬라입니다. 한번 뽑아볼게요. 소환 선정 한번 뽑아볼게요.
이 상자 정말 신기하지?
좋은 거 나올 수 있게 다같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비 구독 한 번씩 누르세요. 알겠죠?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가자. 카드 만들고 있죠. 오늘은 부부 나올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일단 3장. 첫 번째 레일라, 레오, 풍소. 일단 첫 번째 가볼게. 두 번째 일단 3장. 구피, 레오나, 노스, 클레오네네, 클레오에. 두 번째 꽝이고요. 다음 세 번째 4장. 플라튼 나올까 여기서? 제이, 리, 강제, 캐티. 아, 이제 마지막입니다. 라스트. 제발! 3장. 누, 제이디, 루시로 마무리 짓습니다. 와, 확률을 별로네요. 나온 것은 다 깡이네요. 와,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냐? 아, 맞다 여러분, 저 오로리 요스 얻어놨어요.
이 정도는 기본 아닌가요?
32 하점입니다. 좋아. 그리고 또 스파이크하고 알리도 얻어놨어요. 둘 다 가슴 만들 거니까 영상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또 맨키어도 있어요. 또 가선도 만들 겁니다.
싫어.
기다려주시고, 그 다음 테오도 32 하점 초도 영상 기다려주세요.
어리석다.
아, 맞다 여러분, 한 가지 더. 그 세나 달 있죠? 뭐지? 세나 달. 세나 달 출서에서 마지막에 뭐 나온지 아세요? 여러분 선택구에서 부부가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부부 보면 되겠다. 그럼 부부 영상도 찍어볼 거고요. 그리고 또 16 있죠? 여기서 제가 그때 영상 찍으면서 이거 못했잖아요. 10 더하기 2 영우, 이게 바로 영우 소환권이더라고요. 한마디로 용어 뽑는 겁니다. 영우 뽑는 거이고요. 그 다음에 19위 이것도 펫 뽑는 거더라고요. 야, 어떻게 이렇게 한글을 퍼주냐. <laughs> 그리고 또 14위는 속공 하는 거더라고요. 와, 저 보고 왔습니다. 분위카페에서. 그러면 영상 기다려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세븐나이츠 영웅뽑기 한번 1000개까지 해보고 한번 봐봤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안 나왔네요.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뵐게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누르세요. 꾹꾹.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만나요. 안녕.